자, 오늘부터는 구 단원 어, 평면 운동이라고 하는 겁니다. 어, 예전엔 이게 이제 미분과 적분에 들어있었는데 이게 기백으로 옮겨왔죠. 어, 그때도 이게 좀 어울리지 않는다고 생각했는데 잘 옮겨온 겁니다. 이것은 이건 벡터로 해석하는 게 더 좋아요. 뭐냐면 우리가 미적분 일에서 직선 운동을 하는 점에서의 속도하고 가속도에 대해서 이미 공부를 했습니다. 그걸 평면으로 옮겨온 겁니다. 자, 평면으로 옮겨오면 그것은 벡터를 가지고 해석하는 게 훨씬 좋습니다. 어, 우선 우리가 직선 운동에서의 그 속도와 가속도 요 복습을 한번 해보자. 이건 미적분 일에서 했던 거야. 뭡니까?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 자, 수직선 위를 움직입니다. 평면 위의 점이 아니고 어떤 직선 위의 점이에요. 그게 뭐 X축이 됐든 Y축이 됐든 하나의 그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가 있을 때 그게 시각 T에서의 좌표 X가 T의 함수로 나타내어진다. 즉 위치를 시간에 대해서 표현했다 이거죠. 그런 함수가 있다고 했을 때 속도를 우리가 어떻게 정의했느냐? 그 위치의 함수를 시간에 대해서 미분한 것으로 정했습니다. 위치를 시간에 대해서 미분한 것이 바로 속도다. 가속도는 어떻게 정했죠? 가속도는 그 속도를 다시 시간에 대해서 미분한 것. 그래서 위치를 시간에 대해서 두 번 미분한 것이 바로 가속도였다. 요거까지는 우리가 어, 미적분일에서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아주 작은 시간 동안 그 위치의 변화량의 개념이 바로 속도였고, 아주 작은 시간 동안의 속도의 변화량 개념이 바로 가속도의 개념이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직선 위에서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평면 위에서 한번 해석을 해보자 하는 것이 요 단원의 아이디어인 거죠. 그때 우리가 어, 평면 벡터를 이용해서 얘기를 하면 굉장히 얘기가 쉽다 하는 겁니다. 자, 어떤 내용인지 한번 이제 살펴보자. 여기 그림에 보시면요, 평면 위의 운동에서의 속도라는 제목인데, 자, 이 P라는 점이 있습니다. P라는 점이 요 곡선을 따라서 이렇게 움직이는 점이라고 합시다. 그래서 어떤 시점에서 어떤 순간 에, x, y라는 좌표를 갖는데, 이게 지금 동점이기 때문에 얘들도 다 변수입니다. 움직, 변한 값들인 거죠. 이때 x좌표가 예를 들어서 요 small x, q라는 걸로 표시되고, y좌표, 즉 small y가 r이라는 값을 가졌을 때의 상황을 딱 얘기를 해보면, 우리가 원점을 시점으로 하고 요 p를 종점으로 하는 어떤 하나의 벡터를 가지고 요 점의 위치를 표현할 수 있을 겁니다. P라는 벡터가 바로 요 점의 위치를 표현하는 벡터인 거죠. 그럼 우리가 이 P점의 위치를 X좌표, 그 다음에 Y좌표 두 개로 각각 나눠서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에, 요 점의 X 성분 위치, 그 다음에 Y 성분 위치 이렇게 나눠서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두 개를 말하자면 합쳐서, 합친다는 건 뭐야? 또 벡터의 합으로 이 P 벡터를 나타낸다. 요 두 벡터 합하면 이해되잖아요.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거야. 그러면 여기 수직선 위에서의 이 위치를 시간에 대해서 미분하면 바로 이 P점의 X 성분으로서의 속도가 나오고, 어, 이 R이라는 요 말하자면 어, 위치 요거의 그 값을 어, t에 대해서 미분하면 그것이 뭐가 됩니까? Y 성분으로서의 속도가 되잖아요. 그 두 개를 합치면, 이 속도 두 개를 벡터로 나타냈을 때 걔네들을 합치면 그 합 벡터가 바로 예, 요 평면을 움직이는 점 P에서의 속도다. P의 속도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직선에서 표현하던 것을 평면에서 표현할 때는 X 성분, Y 성분 두 개를 따로따로 해가지고 그거를 벡터의 합으로서 표현하면 된다 하는 것이 내용이에요. 그 다음에 이 속도라는 벡터의 크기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요 위치 벡터, 요걸 위치 벡터로 나타내서 그거에 말하자면 크기, 길이를 나타내면 되는 거니까 얘도 성분을 가지고 있겠죠? 위치 벡터로 이게 나타내면 X 성분, Y 성분, 요 길이, 요 길이를 성분이라는 성분을 가지고 있겠지. 그럼 그 성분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우리가 이거의 크기를 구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벡터를 가지고 해석할 수 있다는 얘기고요. 정리를 하면 자, 이렇습니다. 좌표 평면 위로 움직인 점 P, 요거 X좌표, Y좌표가 있죠. 요거의 시각 T에서의 위치가 X 성분의 위치는 이렇게, Y 성분의 위치는 이렇게 따로따로 표시된다. 그래서 뭐 매개 변수로 표현된 그런 상황이죠. 이때 속도는 X좌표, 즉 X 성분을 시간에서 미분해서 X 성분 속도를 구하고 Y도 마찬가지로 따로 해서 Y 성분 속도를 구한 다음에 걔를 위치 벡터로 X 성분, Y 성분을 각각 X 성분, Y 성분을 하는 새로운 벡터를 만들면 걔가 바로 속도를 나타내는 것이 된다. 이런 개념이죠. 어, 위치를 그러니까 X의 위치, Y의 위치를 따로따로 미분해서 따로따로 속도를 구해주고 그걸 가지고 한꺼번에 나타내서 어? X 성분, Y 성분 가지고 하나로 나타내가지고 속도를 구하고, 속력이라는 것은 속도의 크기잖아요. 그래서 이 벡터의 크기를 구해버리면 됩니다. 이 벡터의 크기가 이렇게 위치 벡터로 표현이 되면 그거의 크기를 이런 식으로 구한다는 걸 우리가 앞에서 공부했죠. 그러니까 이건 이미 앞에서 공부했던 내용을 다시 확인하는 것에 불과합니다. 되시겠죠? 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속도가 됐으면 가속도는 뭐 더 쉽겠죠. 왜냐면 아, 속도를 갖다가 다시 시간에 대해서 미분한 게 가속도니까, 자, 위치 함수가 이렇게 나와 있을 때 그거를 한번 미분하고 다시 한번 미분한 것, 즉 이계도 함수를 구해가지고 x 성분, y 성분 각각을 이계도 함수를 구해가지고 그걸 가지고 새로 위치 벡터를 만들면 그게 바로 가속도라는 거예요. 평면에서의 그 운동하는 점의 가속도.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가속도도 일종의 벡터니까 그거의 크기라는 건 또 당연히 x 성분, y 성분을 갖다가 각각 제곱해서 더해가지고 루트 씌운 것으로서 크기를 구할 수 있다. 뭐 다 당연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상의 내용을 정리하면 자, 이렇게 되겠죠. 어, 책에 나와 있는 대로요. 위치를 미분해서 속도, 속도를 미분해서 가속도. 이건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내용인데 요거를 직선 운동에다가 적용할 것이냐, 평면 운동에다가 적용할 것이냐. 그 두 가지입니다. 이건 직선 운동, 또 일 차원 운동이죠. 요거는 평면 운동. 평면에서의 운동이라 그러면 뭐야? 이 차원 운동이죠. 그래서 X 성분, Y 성분이 따로따로 필요한 것이다. 비교를 해보면 서로 일관성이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을 겁니다. 되시겠죠? 자, 개념만 확인, 확인을 하면 이거는 뭐, 음, 그지, 그다지 어려운 내용이 아닙니다. 개념 확인 코너 문제 어, 몇 개 해보고 그 다음에 바로 필수 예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위치 x equal 에프티가 다음과 같을 때 t equal 이에서의 점 P의 속도와 가속도를 구하시오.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이니까 이제 좌우로만 왔다 갔다 하는 건데 위치 함수가 이렇게 주어졌습니다. 위치를 시간에 대해서 미분한 것이 속도죠. 그래서 이거는 속도를 구하라는 거는 이건 f prime t 얘를 구하라는 얘기죠. 자, 그리고 t에다가 이제 이만 대입하면 되는 거죠. 어, 요거 미분하면 어떻게 됩니까? 얘는 이에 이티 그대로 가고 요 미분한 거 한번 곱해주니까 이렇게 되겠고 얘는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f prime 이는 뭐야? 여기다 이가 들어가니까 이 곱하기 이의 사승 마이너스 삼. 더 정리할 수가 없죠. 이게 점 P의 속도입니다. 속도. t가 이, 이 초일 때의 속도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뭐 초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그 다음에 얘를 한번 더 미분하죠. 가속도를 구하기 위해서 얘를 한번 더 미분하면 얘는 똑같은 그 원리로 사 곱하기 이의 이티승, 그리고 이건 없어져요. 요게 이제 가속도 함수란 말이죠. 그래서 여기다가 또 이를 대입하면 사 곱하기 이의 어, 사승. 요게 이제 가속도가 되는 거죠.
되죠? 그래서 일 번의 답은 얘하고 얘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자, 별거 없죠? 어, 그 다음에 이 번은 역시 마찬가지로 f prime t를 구해보면 이건 삼각함수니까 sin 파이 t인데 sin 미분하면 코사인인데 t 앞에 얘 있으니까 이 속미분 한번 곱해주면 파이 코사인 파이 t 이렇게 되고, 얘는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근데 또 파이가 있으니까 앞에 파이를 한번 곱해줍시다. 어, 파이 사인 파이 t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똑같이 여기다가 t 대신에 이를 집어넣었을 때, 자, 코사인 이 파이 얼마죠? 일입니다. 일. 그래서 얘는 그냥 파이가 되고요. 어, 여기 이 들어가면 사인 이 파이는 영이죠. 그래서 그냥 얘만 되네요. 자, 하나 구했고, 이제 요게 속도고, 그 다음에 f prime, 에프 투 prime을 구한다 그러면 얘를 이제 또 미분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요건 어떻게 됩니까? 이건 파이 제곱이 되면서 마이너스가 앞에 붙게 돼요. 사인 파이 t. 요거는 사인 미분하면 코사인이죠. 그러면 똑같이 마이너스 이것도 파이 한번 더 곱해지니까 코사인 파이 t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에프 투 prime 이는 얼마냐? 여기다 이 집어넣은 거죠. 그럼 사인 이 파이 이거 영이니까 이거 다 없어지고, 여기 이 들어가면 어, 코사인 이 파이 일이니까 결국 얘만 남게 되네. 마이너스 파이 제곱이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t가 이일 때의 역시 속도와 가속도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답은 파이와 마이너스 파이 제곱. 자, 별로 어렵지 않죠? 미분 공식만 외우고 있으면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자, 밑에 있는 예제 두 개 해보고 다음 예제로 가겠습니다.
자, 필수 예제 일 번. 어, 좌표 평면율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위치가 다음과 같을 때 어, 시각 t equal 이에서의 속도와 가속도를 구해라 그랬지. X와 Y 좌표가 각각 t에 관한 어떤 함수로 나타나 있다. 그러면 dx, dt를 구해요. 그럼 이건 뭐야? X 성분 속도가 되겠죠? 이건 이로 일정하다. 그 다음에 Y 성분 속도는 dy, dt. Y 좌표를 t에 대해서 미분한 거죠. 그럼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속도 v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어떻게 나타낼 수 있습니까? 이, 이티다. 자, 그러면 어, t equal 이에서는 어떻게 했냐? 여기다 이를 대입하면 되죠. 그래서 뭐 사실은 얘를 이렇게 표현해도 되고 이게 말하자면 t의 함수니까 이렇게 표현해도 됩니다. 이거. 이때 우리가 구하는 것은 요것인 거죠. 그럼 얘는 얼마입니까? 이, 여기 이가 들어가서 사가 되죠. 이렇게만 얘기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가속도를 구해라. 그러면 어떻게 돼? V를 다시 시간에 대해서 미분을 하니까 가속도 A 벡터는 얘 미분하면 영이죠? 얘 미분하면 이죠? 그러면 이거는 말이야, 이 t에 관한 식으로 안 나오고 그냥 상수로 나왔으니까 t가 이에서나 뭐 삼에서나 사에서나 다 이거죠. 그래서 답은 뭐라고 쓰면 됩니까? 얘하고 얘로 적어주시면 되겠죠. 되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보자. 이번에 삼각함수를 사용해서 표현을 했는데요. 자, dx dt. 이거는 뭐야? 일. 그 다음에 얘 미분하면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코사인 사분의 파이 t 이렇게 되고, 다시 요 안에 거 미분해서 곱하기 사분의 파이 이렇게 됩니다. 이거 오해하기 쉬우니까 이렇게 괄호를 쳐줍시다. 안 그러면 얘랑 또 얘랑 곱하는 애들이 있어서. 그 다음에 dy dt. 이건 어떻게 되냐? 얘를 미분하니까 일, 자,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이니까 플러스 사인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역시 요거 미분한 얘를 곱해주고요. 합성함수 미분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거 뭐 그냥 어, 그대로 이제 써주면 돼요. 뭐예요? 자, 일 마이너스 요거 앞에다 씁시다. 사분의 파이 코사인 사분의 파이 t 콤마 일 플러스 사분의 파이 사인 사분의 파이 t 이렇게 되겠죠. 우리가 여기서 구하는 것은 t에 이가 들어간 거니까 여기다 이만 넣어주면 됩니다. 여기 이 들어가면 코사인 사분의 이, 이 파이가 되죠. 사분의 이 파이. 그러면 이건 영이란 말이야. 그러면 일만 남겠지. 그다음에 여기, 여긴 뭐야? 얘는 일이 돼버리죠. 사분의 이 파이. 그죠? 이분의 파이니까 일이 돼버려. 그럼 일 플러스 사분의 파이네. 되겠습니까? 예. 자, 그리고 얘를 다시 한번 또 이제 미분을 해서 에이티를 구해요. 이걸 미분한 게 아닙니다. 이건 상수니까 미분할 게 없고, 얘를 다시 미분을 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거 미분해서 없어지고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 그대로 해주고 코사인 얘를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이니까 이렇게 되고 요거 플러스 되고, 그 다음에 이 안에 거 다시 한번 미분하면 사분의 파이가 한번 더 곱해지죠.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 돼. 오케이? 그 다음에 얘 미분하면 어떻게 됩니까? 얘 없어지고 사분의 파이 그대로 쓰고 사인 미분하면 코사인 되고, 복잡하다. 그 다음에 다시 요거 한번 미분한 거 곱해주면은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것도 에이투를 구하는 거지. 그럼 여기 이가 들어가면 어떻게 됩니까? 요거는 뭐 여기 이 들어가서 이거 싹 다 없어지니까 영 되고, 요 부분만 우리가 의미가 있겠죠. 요거 일 되니까 어떻게 돼요? 십육분의 파이 제곱 콤마 영이다. 이렇게 얘기해 줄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얘하고 얘로 적어주면 되겠죠. 확인되십니까? 앞에서 공부한 내용 그대로 숫자 바꿔서 어, 연습한 거에 불과합니다. 유지해 보시고 다음 문제로 가세요.
자, 예제 이 번입니다. 좌표 평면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위치가 이렇게 주어졌다. 점 P의 시각 t equal 이분의 파이에서의 속력과 가속도의 크기의 곱을 구해라. 자, 속력을 구하려면 속도부터 구해야 되고요. 가속도의 크기도 가속도를 알아야 구할 수 있죠. 일단 요거를 어, dx dt, 즉 위치를 시간에 대해서 미분해가지고 x 성분 속도를 먼저 구하자. 그럼 얼마냐? 이 마이너스 두 배의 코사인 t. 얘는 이렇게 되겠네. 그지? 그 다음에 dy dt도 구하자. Y 성분 속도라고 하는 거죠. 얘는 뭐예요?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이니까 얘는 이 사인 t가 되겠네요. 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v라고 하는 벡터는 어떻게 표현이 됩니까? 요거는 어, t에 관한 함수로 표현이 되는데 이 마이너스 이 코사인 t, 이 사인 t다. 이렇게 일단 쓰면 되고, 자, 이분의 파이에서의 에, 속도라고 하는 거 이걸 구해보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 이분의 파이가 t 대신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얘는 이분의 파이 들어가면 영 되니까 이만 남고 얘는 일 되니까 역시 이, 이, 이네. 그럼 이거의 크기는 얼마냐? 요, 요때 크기 요거. 응? 이거 괄호 쳐도 되고 안 쳐도 되는데? 요거는 뭐야? 이, 이니까 이 루트 이가 되겠죠? 계산해보다 마다, 그지? 자, 그 다음에 가속도를 구해야 되는데 가속도는 요걸 다시 미분합니다. 요거 미분하면 어떻게 됩니까? A 벡터는 미분하면 영 되고 요거는 마이너스 이 곱하기 코사인 미분에 다시 마이너스 사인 되니까 이 사인 t가 되겠고 얘는 이 코사인 t가 되겠죠. 자, 이런 건 계산 금방 되시죠? 자, 여기다가 이제 이분의 파이를 다 다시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얘는 다 없어지고, 그죠? 영이니까. 얘는 일이 되니까 이, 영이 되겠죠. 이, 영. 그래서 답은 뭐라고 적어주면 됩니까? 이거의 크기니까 그냥 이죠. 이건 크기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그럼 요 두 개를 곱합니다. 그럼 뭐야? 사 루트 이가 문제에서 얘기하는 최종 답이 되겠습니다. 자, 별로 어렵지 않죠? 유제해보시고 삼 번으로 가겠습니다. 예제 삼 번. 좌표 평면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위치가 이런 식으로 주어졌을 때 점 P의 속력 V가 아, V 절대값이죠. 이것이 최대가 되는 시각, 자, 속력이 최대가 되는 시각에서의 점 P의 가속도의 크기를 구해라. 단 T가 영에서부터 이분의 파이 사이다. 그럼 일단 뭐 딴 거 따질 거 없이 V부터 구해야 되겠죠. 그래서 dx dt 따로 구하고 dy dt 따로 구합니다. X 성분 속도, Y 성분 속도를 따로 구하는 것이죠. 그럼 얘는 어떻게 됩니까? 얘는 이거 미분하면 얘는 없어지고 코사인 미분은 마이너스 사인이니까 사인 이티. 근데 요거 미분한 거 앞에 한번 곱해지니까 요게 되죠. 오케이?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됩니까? 사인 미분하면 코사인이고 다시 얘 곱해서 그냥 코사인 이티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거의 속력을 우리가 이제 구하면 속력, 이게 이제 속력을 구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 사인 이티 요거의 제곱, 그 다음에 코사인 이티 이렇게 씁시다. 요거의 제곱해서 이러면 되겠죠. 그러면 자, 얘 한번 계산해 보면 어떻게 사 사인 제곱 이티 그 다음에 코사인 제곱 이티인데 이거를 코사인을 말이야 사인으로 바꿔보자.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이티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얘는 뭐야 이거? 이거 모으면 삼 사인 제곱 이티 플러스 일 이렇게 될 거 아닙니까? 자, 그러면 이 값이 언제 최대가 됩니까? 이 전체는 요 안에 루트 속에 있는 게 최대일 때 전체적으로 최대겠죠? 거기다 루트 씌운 게. 그러면 말이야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게 얘가 어떻게 됩니까? 사인 제곱이니까 사인 제곱은 영에서부터 일 사이의 값을 가져요. 그렇지 않습니까? 사인 값이 마이너스 일에서 일 사이니까 그 제곱한 건 영에서부터 일 사이 값 아니겠어? 그러면 일이 될 때가 최대지. 그럼 일이 되는 건 언제냐? 사인 제곱 이티가 일이 된다는 거는 사인 이티가 플러스 마이너스 일일 때입니다. 되시죠? 그러면 이티라고 하는 게 얼마일 때 일이 됩니까? 얘가 어, 이분의 파이가 될 때죠. 물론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가 될 때도 되지만 이티라는 게 양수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고 t가 사분의 파이일 때 어, 일이 될 것이다. 그게 최대가 될 것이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시각이라고 하는 것은 t가 사분의 파이일 때다라는 걸 우리가 구한 거죠. 그때 가속도의 크기를 구해라 그랬습니다. 가속도라는 것은 속도를 다시 시간에 대해서 미분한 거니까 지금 속도 벡터가 어떻게 나왔어요? 이 사인 이티, 콤마 코사인 이티로 나왔잖아. 이걸 다시 미분한 게 가속도란 말이야. 이것도 미분하면 어떻게 되냐? 어, 사 코사인 이티 되고요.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이 사인 이티 됩니다. 요 이까지 곱한 걸 한꺼번에 쓴 거죠. 이거의 크기를 구하라는 거예요. 이거의 크기를 구해라. 자, 이거 크기는 어떻게 되냐? 제곱, 이거 역시 벡터니까 제곱 제곱해서 자, 십육 코사인 제곱 이티. 그 다음에 요거 제곱하면 플러스 사 어, 사인 제곱 이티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다 루트를 씌워가지고 예, 이게 A 벡터의 크기다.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우리가 지금 t가 사분의 파일 때 상황만 구하면 되죠. 사분의 파이를 t에다 넣습니다.
그러면 얘는 뭐야? 어, 요거 줄여서 이분의 파이가 되니까 코사인 이분의 파이 얘는 다 없어져 버리죠. 영 되니까. 자, 얘는 뭐야? 사인 이분의 파이 일이죠. 그거의 제곱도 역시 일이고. 그래서 사만 남습니다. 그래서 얼마입니까? 여기서 문제에서 얘기하고 있는 얘는 사다. 이렇게 구해줄 수가 있겠죠. 어, 쏘리, 쏘리. 요게 사니까 그 루트까지 있구나. 루트를 씌워야지. 어. 다 풀어놓고 틀리면 안 되죠. 요 안에 있는 게 지금 사가 됐으니까 요거는 어떻게 돼? A 벡터의 크기로서 t가 사십오 도일 때, 이때는 얘가 루트 사가 돼서 답은 이가 되겠네요. 그지? 음, 사가 아니고 루트까지 꼭 생각을 해줘야 됩니다. 되셨죠? 자, 유제해보고 사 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예제 사 번입니다. 어, 그림과 같이 골프장 퍼팅 그린 위에 좌표 평면을 정했다. 좌표 영 콤마 이십에 있는 공을 골프채로 초속 이십 미터 속도로 쳤을 때 공의 시각 T에서의 위치가 이렇게 주어졌다. 자, X 성분, Y 성분, X좌표, Y좌표를 따로따로 준 거죠. 이때 움직인 공의 속도가 X축 양의 방향과 삼십 도의 각을 이루었을 때, 이게 무슨 말입니까? 움직인 공의 속도가 X축 양의 방향과 삼십 도의 각을 이루었다. 속도가 X 성분, Y 성분으로 주어지니까 X 성분분의 Y 성분의 비를 우리가 탄젠트로 생각할 수가 있잖아요. 걔가 삼십 도라면 뭐야? 탄젠트 삼십 도가 에, 얼마죠? 삼분의 루트 삼이죠. 그게 된다는 얘기죠. 응? 이 속도의 X 성분, Y 성분의 비가 삼분의 루트 삼이 된다. 그럼 그 말입니다. 그때 속력을 구해라. 속력이 한번 속도를 구하면 어, 그의 크기만 찾으면 되는 거니까. 자, 이걸 어떻게 해요? 그래서 속도를 구합니다. dx dt 속도 구하면 얘는 그냥 십이 되고요. dy dt y 성분 속도를 구하면 얘는 뭐야? 없어지고 얘는 십 루트 삼 마이너스 십 티 이렇게 되겠죠. 그럼 우리가 얘분의 얘가 얘분의 얘가 말하자면 이 벡터, 그 속도라는 벡터에 x 성분, y 성분, 위치 벡터의 x 성분, y 성분이잖아요. 그거의 비가 말하자면 탄젠트, 응? x축과 이제 이루는 각이라는 게 그건 이제 그런 거죠. 어, 이걸 쭉 연결을, 이게 삼십 도의 각을 이룬다는 걸 쭉 연결했을 때 x 성분, y 성분의 그 비가 삼분의 루트 삼이 된다. 그럼 십분의 십 루트 삼 마이너스 십 티 한 것이 삼분의 루트 삼이다. 자, 십은 위아래에서 지워지고요. 그지? 그러면은 루트 삼 마이너스 t가 삼분의 루트 삼이니까 t는 얼마입니까? t는 루트 삼 마이너스 삼분의 루트 삼이네. 그럼 이게 뭐야? 삼분의 이 루트 삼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되는 시각을 구했습니다. 그럼 그 시각을 물어본 게 아니라 그때 속력을 물어봤으니까 그때 속도를 구해야 되겠죠. 그때 속도를. 그럼 이걸 이제 여기다 대입을 해요. 그럼 뭐야? 속도가 어떻게 되는 겁니까? 뭐 X 성분 속도는 그대로고 Y 성분 속도는 여기다가 삼분의 이 루트 삼이 들어가는 거니까요. t자리에. 그러면 뭐가 됩니까? 삼분의 이십 루트 삼이죠. 그지? 그러면 여러분 보세요. 십 빼기 삼분의 이십의 루트 삼이 된다고. 그럼 얘는 십이라는 건 뭐야? 이건 삼분의 삼십이잖아요. 그지? 그럼 삼분의 십이네. 이렇게 되겠죠. 요게 y 성분 속, 속력이 됩니다. 속도가 됩니다. 언제? 요게 v는 v인데 t가 삼분의 이 루트 삼일 때의 속도인 거죠. 그거의 크기를 구하라. 그럼 뭐야? 그때 크기는, 요때 크기는 십의 제곱 플러스 삼분의 십 루트 삼의 제곱의 합에다가 루트를 씌운 것이다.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죠. 자, 계산만 해주면 됩니다. 이런 경우 그리고 십의 제곱, 십의 제곱 있으니까 그걸 밖으로 빼내서 십 빼내고 나서 계산하기 좀 편할 것 같죠? 일 플러스 얘는 뭐야? 삼분의 루트 삼의 제곱은 어, 삼분의 일이죠. 그지? 음. 그러면 삼분의 사네. 그러면 뭐야? 루트 삼분의 이가 되죠. 그럼 이거 뭐라고 쓰면 됩니까? 어, 유리화를 해서 삼분의 이십 루트 삼이다? 뭐 이렇게 써주면 음, 다 정리가 된 거겠습니다. 되겠죠? 네. 자, 밑에 유제 꼭 해보시고 다음 단원으로 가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